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성경 히브리어 여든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동사의 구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푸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비냐님을 보고 계시고요. 자, 우측부터 능동형, 왼쪽은 수동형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배웠습니다. 팔, 니팔, 그다음에 피엘까지 배웠고요. 오늘은 푸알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동태죠, 푸알. 음, 다 기억나십니까? 예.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보면 팔의 부정 사용은 라멧과 바브를 사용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처음에 앞에 라멧을 쓰고 두 번째하고 세 번째 알파벳 중간에 바브를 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Let's go. 네. To close, to shut 이런 말이죠. 닫는 것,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니팔의, 니팔의 부정사형은 그 라멧 헤이 유드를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레히카네스, 레카네스, 네. 카네스는 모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모이기라는 부정사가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피엘, 어, 피엘의 부정사형 기억나시나요? 바로 피엘은 그 라멧만 앞에 붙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릴라멧, 배우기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배울 푸알의 부정사형은 어떻게 될까요? 네, 없습니다. 네, 좋은 소식이죠? <laughs> 네, 그래서 푸알의 부정사형은 따로 없다라는 거, 네, 기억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현재형 보겠습니다. 현재형 복습니다. 팔은 자, 라마드, 배우다 라고 했을 때 현재형은 과거와 미래를 잇는다고 해서 바브를 붙인다고 했어요. 이렇게 해서 바브를 붙이고 끝에 그 단수냐 복수냐 남성형 여성형에 따라서 그 접미사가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니팔의 현재형을 보겠습니다. 현재 니팔의 현재형은 그 처음에 눈이 있죠. 니팔의 눈, 눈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 눈을 붙이고 뒤에 접미사는 동일, 팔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붙입니다. 임, 옷, 이게 남성형 복수, 여성형 복수 이렇게 차이가 있죠.
자, P, 피엘의 <coughs> 현재형 할 때는 그 멤을 붙인다고 했어요. 음. 그래서 멜라멧, 멜라메뎃, 멜람딤, 멜람돗 이렇게 해서 예, 그 현재형을 만들고요. 자, 푸알 같은 경우는 자, 피엘하고 비슷합니다. 하나 차이가 있는 것은 중간에 infix가 들어가요. 그래서 바브라는 infix. 왜냐면 피엘 보시면, 아, 푸알, 푸알을 보시면 우, 그 바브가 들어가죠. 마찬가지로 바, 바브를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음해 보면 그 멜루멧 이렇게 발음되겠죠. 멜루멧 우 소리가 납니다. 멜루멧, 바브는 우, 멜루멧 예, 단수 어, 남성형이죠. 멜루메뎃 이것은 여성형 단수입니다. 멜루메딤, 멜룸딤이네요. 멜룸딤 이것은 남성 복수형이죠. 멜룸돗, 멜룸돗, 멜룸돗 이것은 여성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라마드는 배우다라는 말이죠. 이렇게 배우다라는 것의 그 푸알 비냐의 그 현재형은 이렇게 됩니다. 과거형을 보겠습니다. 과거형 아칼, 먹다죠. 이 팔의 과거형은 아주 단순해요. 티, 타, 트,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형인 남성형에는 아무것도 붙지 않죠. 삼 인칭 여성형에는 헤이를 붙입니다. 네, 이렇게 다 배우셨던 거예요. 그래서 누, 템, 텐, 우, 우 이렇게 팔은 뒤에 접미사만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형을 만들 때요. 그다음에 니팔의 과거형은 이 니팔의 눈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 눈을 붙입니다. 뒤에 접미사는 팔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죠. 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눈이 들어간다는 거 접두사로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피엘 같은 경우에는 피엘 할 때 두 번째 알파벳 유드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알파벳 사이에 유드를 붙이고 접미, 접미사는 동일합니다. 이렇게 기억나시죠? 자, 그렇다면 이제 푸알을 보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이제 푸알. 동일하게 푸알의 두 번째 알파벳 바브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처음 소개하는 부케, 부케라는 단어는 방문하다는 뜻입니다. visit, 방문하다. 방문하다의 푸알형, 푸알은 수동태형이죠. 팔보다 더 센, 강한 어, 의미의 그 수동형입니다. 그래서 지금 방문하다라는 비케, 비케, 비케죠. 비케를 어떻게 쓰냐면 이 중간에 바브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대신 발음은 어떻게 해요? 푸, 아, 푸, 아 할 때 우, 아 소리가 나죠. 그래서 우, 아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 부, 케, 부카, 티, 부카티, 우아, 부카, 부카티 이렇게 되는 거죠. 부카티, 부카티, 부카타, 부카트, 네, 부카, 부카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어, 그 복수형도 마찬가지죠. 부카누, 부카템, 부카텐, 부카루, 부카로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네, 굉장히 따분할 수 있고 지루할 수 있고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일단은 한번 이렇게 훑는 거고요. 예, 계속해서 문법을 이제 동사 비냐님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 다시 처음부터 예, 문법을 다시 한번 예, 새롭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